안녕하세요, 예뻐지냥입니다. 본 영상은 9세 이상의 노묘라든지 그리고 이제 7세, 9세의 노묘는 아니지만 이제 준노묘에 들어가는 7세의 고양인데 좀 많이 미용 자체를 거부하는 아이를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가 이제 노묘 관련된 영상을 별도로 준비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지만 별도 이제 노묘는 아닌데 준노묘에 들어가면서 너무 미용 자체를 거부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완전 쌩쌩한 젊은 나이가 아니에요. 이제 40대 중반을 이제 넘어서는 어떤 그런 조금씩 노화되어 가고 있는 몸 상태의 고양이들이 스트레스를 몸으로 견뎌내는 방식이 완전 틀린 아이들. 예를 들어 고양이들은 한 마리 키우시는 집사님들께서는 다들 고양이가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고양이들은 다 틀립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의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고양이들은 대다수가 90% 정도가 얼굴, 등, 꼬리 할 때까지는 크게 막 움직인다거나 싸납게 군다거나 이런 경우는 잘 없어요. 보통 이제 크게 제압을 하지 않는 선에서 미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무마취 고양이 미용의 본격적인 미용 시작이라는 것은 이제 뒷다리를 잡고 앞다리를 잡고 제압을 통해서 이제 뒷다리, 사타구니, 배, 가슴, 겨드랑이, 앞발 이렇게 이제 미용 들어가는 것이 본격적인 고양이 무마취 미용이라고 하는 점은 제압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고양이들은 잡지 않으면 그냥 조금 조금씩 터치는 이제 수용을 하는 거예요. 용납을 해줍니다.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살을 또 당기면서 앞에서 제가 계속 교감도 시도하고 또 좋아하는 부위, 또 좋아하는 어떤 향을 계속 이제 자극을 시켜주면서 진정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뒷발을 잡고 움직이지 못하도록 제압함과 동시에 어떤 아이들은 가만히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정말 바바바바 떨지도 않고 살을 다 떨지도 않고 정말 뭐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거의 10% 미만이고요. 또 어떤 아이들은 잡고 있으면 가만히 있어요. 처음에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야! 이거 놔! 라고 갑자기 소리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보통 야! 하지마! 있다가 또 있다가 조용히 있다가 또 야! 하지마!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아이. 또 어떤 아이는 잡자 말자부터 하지마라고 하지마라고 제발 좀 하지마라고 미용이 끝날 때까지 계속 소리치는 아이들이 있어요. 또 어떤 아이들은 캡을 물어뜯죠. 저희가 잡고 있는 손을 물기 위해서 투명 캡이니까 저희 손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 손을 막 계속 물어요. 앙앙앙앙앙 하면서. 자, 그런 아이들이 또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아이들은 그릉그릉 고르릉을, 물론 5% 아니겠지만 고롱고롱고롱 고롱고롱고롱 하면서 좋아서 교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또 어떤 아이들은 저희가 이제 교감을 시도하기 위해서 미간을 자극시키는데 미간 자극하는 것 자체도 싫은 거죠. 너무 싫은 거죠. 그럴 때는 이제 최대한 잡고 이제 움직이지 못하도록 제한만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요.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아로마 향을 제 몸에 계속 분사해서 향으로서만 어떤 긴장감을 조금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소리를 지르든 소리를 지르지 않든 스트레스를 몸으로 받고 있는 것은 어떤 고양이든지 다 동일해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고양이는 전혀 없죠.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깥에서 CCTV로 이제 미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엉덩이가 바라라 흔들린다거나 몸이 바라라 흔들리는 거, 그런 것들은 사실 CCTV로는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그냥 조용하게 있으면 아, 뭐 편안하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미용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조용한 아이들도 사실 온몸이 경련이 일어나면서 달달달달 떨고 있는 거예요. 무서워서. 물론 털이 있다가 없어짐으로써 또 추위를 살짝 느끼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추워가지고 바라라 떠는 것보다 무서워서 발발발 떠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제일 위험한 고양이 유형이 한 가지가, 물론 막 성질내고 하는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 고양이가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 하지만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 어떤 고양이가 제일 위험하냐면 완전 몸을 웅크리고 있는 거죠. 완전 딱딱하게 이 발도 안 줘요. 발을 당기려면 발을 안 주기 위해서 몸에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잡아 당기다 보면은 어쨌든 팔이 줘야 되거든요. 팔을 주고 계속 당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당겨서 제가 잡고 미용이 진행돼야 되는데, 요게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얘가 흐짜 이래 돼버리면 미용하는 중에 여기를 미용하는데 갑자기 흐짜 하면서 스크래치가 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팔을 최대한 당겨서 여기를 잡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잡아서 최대한 움직임이 발생되어서 상처가 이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제압 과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런 과정에서 막 있다가 정말 막 이빨도 막 자근자근 자근자근 씹고 막 분을 못 이겨서 막 자근자근 씹고 정말 막 미친 듯이 소리를 꽥 지르고 왕 하는데 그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래 하면서 개구호흡을 하는 거죠. 강아지처럼 <laughs> 이렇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잠시 스톱을 하고 미용을 진행하지만 이미 고양이는 개구호흡을 하면 안 돼요. 심하게, 정말 심하게 사냥을 한다거나 정말 심하게 놀이를 했을 경우에 개구호흡을 하는데, 보통의 경우는 개구호흡을 하지 않죠. 하지만 미용을 하는 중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 스트레스가 너무 힘들어 개구호흡을 할 정도라면 심박수는 상상 이상의 심박이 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위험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9세 이상의 노묘가 아니라 7세, 6세의 경우에도 저희는 말씀을 드려요. 미용을 하지 마시라고요. 미용을 하던 중에 사망하는 경우는 거의 극히 드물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미용 시간이 3, 40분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보통의 고양이들은 뭐 20분에서 뭐 한 30분, 뭐 살이 많이 늘어나는 어떤 러시안 친칠라라든지 스코티시 폴드, 스코티시 스트레이트 계열의 어떤 아이들이라든지 그러면 이제 한 40분 정도, 45분 이렇게 걸리겠죠. 소요되는데 그 중에서 얼굴, 등, 꼬리는 제압을 하지 않고 이 가슴, 뭐 사타구니, 뒷다리, 앞다리 부분에서 하는 부분은 사실 15분에서 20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 상황에서 뒷다리 하다가 다시 놓고 엉덩이도 하다가 또 앞다리 하다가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약간 약간 쉬는 타임이 존재하죠. 그래서 최대한 아이가 잘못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고 진행을 하지만 미용 중에 자칫 잘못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미용을 하면서 이놈아 이놈아 이렇게 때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움직이지 말라고 잡고 있는 부분에서 고양이가 너무 싫어가지고 우리 TV에서 보면은 고양이, 야생 고양이를 이렇게 우리에 탁 가다 버리면 막 탈출하고 싶어서 막 탁탁 거리는 거 있죠. 그렇게 싫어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꽉 잡고 있으면 이 아이들은 엄청나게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CCTV로 봤을 때는 몸부림이 이렇게 이렇게 치겠지만 그건 저희가 꽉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왜 꽉 잡고 있냐면 이 부분에 대한 설명도 좀 드려야겠는데, 저희 팔을 보면요, 이 어깨가 움직이죠. 그리고 이 팔꿈치도 움직입니다. 이 손목도 움직여요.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를 잡는다고 쳐요. 그러면 어떻게 움직일까요? 활동 반경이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이 자칫 이게 고양이가 막 움직이다가 이게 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 부분을 잡게 되면, 앞다리도 이 부분을 잡게 되면 이 부분만, 이 어깨 부분 움직이겠죠. 근데 어깨 부분을 이렇게 당기고 있다고 쳐봐요. 움직일 수도 없어요. 안 그렇겠습니까? 움직여봤자 여기밖에 없어요. 다치는 영역이 적어진다는 거죠. 여기 기껏 해봤자 이 손목 다치겠어요? 여기를 잡고 있고 당기기 때문에 고양이가 안 움직이는, 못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미용이 가능한 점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만큼까지 움직인다면 미용을 할 수가 없어요. 움직인다면 바로 클리퍼를 이렇게 대야 되는데 움직여버리면 다 상처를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뭐 미용과 관련된 어떤 기본적인 내용도 집사님들께서 조금 알아주셔야 저희와 같이 고양이를 미용하는 거고, 사실 저희가 전문가로서 고양이 미용을 하지만 사실상 무마취 미용에서 가장 무서운 거라는 것은 미용을 다 하고 목욕을 하는 중에 잘못되어 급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정말 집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지내던 아이가 실제 정말 미용을 하는 중에 사망을 했을 경우엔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든 고양이들이 다 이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말씀드렸듯이 너무 싫어서 개구호흡까지 하는 아이들, 저희가 이런 아이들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설명드린 아이들을 굳이 미용을 하시려면 잘못될 수 있다, 정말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 예뻐지냥의 미용을 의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는 픽업이 안 되고 직접 고양이를 데리고 저희 미용실에 방문하셔서 같이 돌발사항에 대비해 주셔야 하시고요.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직접 내방하셔서 같이 미용하는 부분에서 함께 미용할 수 있다는 것을 조금 염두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뭐 전혀 문제없이 잘하고 집에서도 잘 지내면 좋겠죠. 하지만 고양이라는 것이 언제 어떠한 행동으로 잘못될 수 있기에 사실 집사님도 걱정되고 저희도 걱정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 쪽에서는 9세 이상 노묘의 경우에는 무조건 방문을 하시더라도 어디 나가시는 경우는 없으셔야 되고요. 지금까지는 이제 1.6mm로 완전 생닭처럼 만들었다면 털이 없어진 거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도 조금 해결을 하고, 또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 해결을 할 수 있는 길이 3mm로 이제 미용을 진행할 거고요. 그럼 너무 긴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1.6mm랑 자로 봤을 때 1.6mm랑 3mm의 차이기 때문에 한 2주 정도 자란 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스피드 미용으로 빠르게 미용하는 것이 아니라 3mm 미용으로 점핑 미용. 저희 쪽에서 말씀드리는 건 등과 머리, 얼굴, 등, 꼬리는 똑같아요. 동일하게 이제 미용 진행하고요.
제압이 들어가는 어떤 과정에서 사타구니, 뒷다리, 배, 가슴, 겨드랑이, 앞발은 이제 점핑으로 미용이 들어갈 거예요. 그것은 이제 말씀드렸던 그 부위들이 양방향, 털의 결이 양방향으로 나 있는데 제압한 상태에서 자꾸 살을 당기면서 이쪽 방향으로 밀고 이쪽 방향으로 밀고 저쪽 방향으로 밀어서 깔끔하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지저분하지 않는 선에서 저희들이 미용을 진행을 하도록 하기 때문에 좀 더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조금 덜 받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털이 3mm가 남기 때문에 이제 목욕을 좀 상황을 보면서 심박수를 확인하면서 저희가 목욕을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이 영상을 보신다 하더라도 또 오셔가지고 이제 미용을 하는 중에 저희들이 또 요청을 해서 아이들이 너무 많이 힘들어하면 또 집사님이 들어오셔서 또 같이 달래고 뭐 미용 목욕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이렇게 목욕을 진행할 건지, 드라이는 어떻게 할지 상의를 해서 같이 좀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 그런 미용을 진행했으면 합니다. 무조건 뭐 나이가 들어서 안 돼. 뭐 그리고 이 아이는 7세 이상인데 너무 싸납고 싸납지만 자기 그 싸나운 화를 못 이겨서 개구호까지 하고 이러다가 얘 잘못될 것 같아 안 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별도의 대본이 없다 보니 좀 우왕좌왕했는 영상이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무래도 어떠한 사건이 발생되고 그 사건을 무마하기 위한 어떤 이런 어떤 말이라면 이거는 핑계고 변명일 뿐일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어떤 최소한의 준비 단계라고 집사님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9세 이상일 경우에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좀 어르고 달래고 또 미용은 조금 덜 깔끔하지만 아이들이 좀 힘들어한다 싶으면 풀어줬다가 또 마사지도 좀 해줬다가 또 미용을 진행하고, 또 7세 이상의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 좀 젊다고 생각하지만 좀 너무나 고양이 미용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희 여기 보시면 저희 다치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진짜 뭐 저희 다치는 거야, 저희는 아직 젊으니까 다치는 거야 이렇게 묶으면 됩니다. 뭐 바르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고양이들이 다치게 되거나 잘못되게 되면 저희들도 멘붕이 오게 되겠죠. 뭐 저희는 사실 어떤 생각으로 이 업을 계속하고 있냐 하면, 사실 고양이를 참 좋아해요. 참 사랑하고 사랑스럽고 한데 정말 털만 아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특히나 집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늘 털이 빠져요. 특히나 이제 더 느끼는 건 털갈이 시기라는 거에 느껴지시는데 뭐 이렇게 귀여워서 쓰다듬어주면 소파든 이불이든 어디든 막 털이 많이 이렇게 날리니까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고양이를 어떻게 생명을 뭐 어디 버릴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서로 힘든 부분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좀 미용을 통해서 이 고양이가 버림받지 않고 또 더 많이 사랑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해서 이 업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한 영상을 안 하게 되면 오셔가지고 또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단순하게 죽을 수 있어요. 이 말밖에 안 나오는 거죠. 고양이가 날뛰어요. 그래서 고양이 싸나워요. 이런 단순한 말로 포장되어져 버리면 자칫 이 미용실에는 너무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네? 라고 이제 생각하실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부족하겠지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무마취 미용이지만 위험한 미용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 각인해 주시면 좀 감사하겠고요. 저희도 이제 고양이가 막 움직이고 설치고 막 하면 많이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가만히 좀 있어주면 손을 요만큼만 힘을 주면 되지만 진짜 많이 움직이는 아이들은 다칠까봐 저희가 움직이는 거를 가만 놔둬버리면 미용을 할 수가 없어요. 미용 진행이 안 되고 또 잘못되면 이제 특히나 겨드랑이나 배 부분에 살이 연한 부분들은 스크래치가 나버리면 상처가 되게 크게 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오시게 되면 좀 더 고양이 상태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자세하게 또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고양이들은 영역 동물이라는 것 자체가 그 영역 안에서 안정감을 갖고 편안함을 갖기 때문에 그 편안함과 안정감을 뺏어서 이곳에 오게 되고, 이곳에서 고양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제압이라는 것을 통해서 가장 싫어하는 물로 목욕을 하고 가장 싫어하는 소리와 바람을 이용해서 드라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고양이들이 피부, 신장, 어디 하나 스트레스를 안 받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고양이 미용에 대한 어떤 위험성을 조금은 더 집사님께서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영상 시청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